공무원의 인기가 점점 점 줄어들고 있다. 어? 어. 예년만 못하다. 뭐 이렇게. 예. 허수들이 어 나도 한번 도전해보자 했는데 에이 안 하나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인기가 떨어진 거예요. 옆에 짝지 빨리 오세요. 왜 떨어진 것 같아요? 짝지 빨리 왜 떨어진 것 같아요? <laughs> 야, 박봉 함부로 말하지 마라. 조심스러워야 돼. 박봉 장난치는. 봉급이 박하다 이 말 안 되네. 예. 자, 공무원 인기가 예년만 못하다는 것은 뭐 지금 현재 연금도 있을 수 있고 또 엠지 세대의 특성에 있어서 너무 악성 민원들, 아 더럽고 힘들고 어렵다. 그리고 정보가 넘쳐나요. 뭐라고요? 유튜브에 정보가 엄청나게 많이 넘쳐나고 있습니다. 공무원 하다 삼 년 하다 그만뒀어요. 행복해요. 뭐 이런 거 자꾸 유튜브 보니까 나도 그냥 그 그만두고 보면 나도 저렇게 하면 되겠다. 이런 허황된 생각을 계속하게 만듭니다. 그러니까 뭐 쉽게 행동으로 옮겨버립니다. 이 문제죠, 여러분들. 아, 예, 저도 공무원을 준비하는 학생으로서 어, 그러한 어떤 이슈나 또 뉴스 기사를 많이 본 적이 있습니다. 어, 예전에는 양질의 일자리라든지 또 우리 공무원의 어떤 연금이라든지 에, 복지라든지 안정적인 그런 일자리로 인해서 공무원 쏠림 현상이 있었던 시기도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최근에는 실제 공무원 인기가 좀 줄어드는 이유가 공무원 연금의 개혁이 불가피한 부분과 월급이 좀 박하다는 그런 부분, 어, 엠지 세대의 특성상 아, 이렇게 인내심을 가지고 또 고객 응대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조직 체계라든지 여러 시스템에 있어서 본인과 좀 맞지 않다는 그런 성향에 있어서 좀 일을 그만두는 현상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현상이 계속된다면 공무원에 합격을 하고 또 공무원 일을 하시는 분들도 사기라든지 동기부여가 저하될 수 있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왜 이렇게 공무원에 또 힘들게 합격을 하고도 그만두고 또 인기가 점점 줄어드는지에 대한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해서 해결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딱 끝나면 돼. 뭐 무슨 해결 방안이 있는데? 가면 아, 예. 전담팀을 구성해도 되고요. <laughs> 과거의 공무원의 어떤 좀 동기부여가 잘 될 수 있었던 정책들 한번 사례 한번 찾아보고, 다른 나라에서 또 공무원에 대해서 서로 많은 그런 나라는 지금 어떤 정책을 펴고 있길래 그렇게 인기가 많은지 한번 알아보고 뭐 그런 식으로 갖다 붙이면서 키워드 쓰면서 나가면 되겠죠.